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추진하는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은 총 육 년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산대학교는 일 주기에서 에이유 윙스 플러스 역량 기반 교육 혁신을 목표로 한 성과를 바탕으로 이 주기에는 모두가 win하는 혁신교육 플랫폼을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대학 중장기 발전 계획과 연계하여 지속가능한 성장을 선도하고 평생 직업교육 플랫폼을 기반으로 글로컬 웰니스 창의인재 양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혁신지원 사업은 교육혁신, 산학협력혁신, 기타 특성화 혁신, 대학 공공성 및 사회적 가치 실현의 네 가지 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분야는 다양한 세부 프로그램을 통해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되며 대학의 지속가능한 발전과 인재 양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교육혁신. 안산대학교는 에이유윙스 역량 모델을 기반으로 교육과정 정책 개발과 품질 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학제적 교양 교육과정 연구와 지원을 통해 교양 및 융합 프로그램을 발전시키고 학생들이 자신의 인생 목표를 탐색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핵심 역량과 전공 직무 역량을 반영한 교육과정을 개편하고 에이유윙스 시스템으로 학생 역량을 진단 관리하며 정규 교과와 비교과를 연계 운영합니다. 또한 융복합 교육과 학점 교류를 통해 교육 다양성과 현장 중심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력 주기에 맞춘 교수 지원과 에이유 붐업 쓰리비 학습 지원 로드맵을 통해 재학생의 적응력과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며 창의적 인재 양성과 교수 전문성 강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내맘 개인 상담은 일대일 심리상담과 검사를 통해 학생들의 학교 적응과 대인관계를 지원했으며 집단 상담은 학생 간 관계 형성, 긍정적 상호작용 경험, 대인관계 향상을 목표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에이유윙스의 세움은 심리지원 프로그램과 외부기관 협업을 통해 상담을 활성화하고 외부 전문가 자문으로 상담 기능을 강화하며 지역사회와 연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입생 마음건강검사와 실태조사를 통해 심리지원이 필요한 학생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사후관리를 실시하였으며 심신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건강교육 프로그램도 병행 운영하였습니다. 안산대학교 에이유윙스 내꿈 진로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진로를 탐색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일 취업 스토리텔링은 잡스타 진단을 기반으로 일대일 코칭과 소그룹 상담을 통해 맞춤형 취업 전략을 지원하며 취업 서류 작성과 증명사진 촬영까지 체계적으로 도와 최적화된 취업 로드맵을 제공합니다. 내일 취업 마인드업은 이미지 메이킹, 스피치 교육, 에이아이 모의 면접 등 특강과 사 대 보험 재무전략 교육, 모스 자격증 과정으로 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지원했습니다.
내일 취업 액션 프로그램은 직장 예절교육과 입사지원서 컨설팅, 실전 모의 면접을 포함하여 단기 집중 취업교육인 취업 캠프를 운영했습니다. 또한 취업 직무 아카데미를 통해 전공 직무 이해도를 높이고 학생들의 취업 경쟁력을 강화했습니다. 에이스 확산 프로그램은 씨이오와 함께하는 창업 특강을 통해 창의적 사고와 실무 능력을 갖춘 융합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운영되었습니다. 산학협력 혁신 프로그램. 산업수요 맞춤형 에스엠이 프로그램은 스물여섯 개 학과의 전공 역량 강화를 위해 자격증 취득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학생들의 실무 능력과 취업 역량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산, 학, 관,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가족회사 협업 체제를 확대하여 지역 산업체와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산업 현장에 적합한 맞춤형 교육을 제공합니다. 산업체 참여 취업 연계 프로그램은 산업체와 학과 동문을 초청하여 학생들에게 간접 경험과 실질적인 취업 정보를 제공하는 다양한 활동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산업체 취업 특강을 통해 실무적 관점을 전달하고 산업체 인사 초청 모의 면접을 통해 실전 면접 역량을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중소기업 직무 탐방을 통해 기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취업 의지를 고취시켰습니다. 산업체 에이유 잡매칭은 네트워크 확장과 맞춤형 취업 매칭으로 취업률을 높였으며 에이에스 사업화 프로그램은 창업 컨설팅을 통해 학생들의 창업 역량과 실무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웰니스 코치 프로그램은 고숙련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필라테스 지도자와 볼란스 자격과정을 운영하며 산업체 강사를 초청해 실무 중심 교육을 통해 전문 자격증 취득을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신체 능력 평가 프로그램을 통해 건강지표 해석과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학생들의 전문 지식과 실무 역량 강화를 도모하였습니다. 기타 특성화 혁신. G마스터 글로벌 외국어 교육 프로그램은 외국어 능력과 전공 실무 역량 강화를 목표로 운영되었으며 해외 대학 연계 프로그램을 통해 삼십 명이 참여하며 대학의 글로벌 역량 강화에 기여했습니다. 에이유 가상건축 아카데미는 브이아이엠 기술교육을 통해 고도화된 전문가 양성에 중점을 두었으며 올해 국제공동 비아이엠 워크숍을 온라인과 오프라인 형식으로 재개하여 해외의 비아이엠 기술교류와 거버넌스를 강화하였습니다. 안산대학교는 평생직업 교육 활성화를 위해 신중년 세대를 대상으로 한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 지역사회 평생직업 교육 지원, 사회적 약자 지원 프로그램 등 다양한 평생학습 교육을 운영하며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에이유윙스 간호 시뮬레이션 센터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요구에 맞춰 아이피씨 콘텐츠를 활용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간호, 보건 분야 인재들의 직무 역량과 실무 능력 강화를 지원하고 간호학과 학생들에게 이론부터 실무까지 체계적으로 학습할 기회를 제공하는 에이유윙스 간호 챔피언십 시리즈는 임상 실습 전에 자신감을 갖출 수 있도록 특별한 교육을 제공합니다.
더불어 산학관 협력을 통해 아이피씨 프로그램을 개발로 간호교육을 혁신하며 학생들의 실무 기반과 전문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학생 중심의 지능형 학사 시스템 구축을 위해 대학 진단을 실시하고 선진 직업교육 혁신 사례 연수를 통해 대학 행정 역량 강화를 적극 지원합니다. 대학 공공성 및 사회적 가치 실현, 분산된 행정사무실 운영으로 발생하는 낭비 요소를 제거하고 학생 원스톱 서비스 시스템을 통합 운영함으로써 효율적인 행정처리를 실현하여 합리적인 행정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안산대학교는 안산 청년들을 위한 복합문화 공간 운영 사업과 교육 및 멘토링 사업을 통해 청년들에게 소통과 교류의 기회를 확대하고 지역 내에서 대학의 위상을 더욱 확립하고 있습니다. 하이 유니버시티 지역고교 연계 거버넌스 프로그램은 안산대학교와 지역 고등학교가 협력하여 청소년들에게 학과별 진로 체험과 대학생 멘토 교류를 통해 실무 능력을 키우고 꿈을 구체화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진로 교육을 넘어 청소년들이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지역사회와 대학의 협력을 통해 지속가능한 직업교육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엑스 프로그램은 지역사회의 건강인식을 높이고 신체 건강 증진과 삶의 질 개선에 기여합니다. 다양한 웰니스 실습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 기반 웰니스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활성화하여 지속가능한 건강한 지역사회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안산대학교는 경기 서부권 여섯 개 대학과 함께 지역사회 기반의 미래 혁신 전략을 논의하고 정책 변화에 대비하기 위한 성과 공유 워크숍을 진행하여 대학 간 협력을 강화하고 공유의 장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대학 간 성과 공유와 협력을 강화하고 동반 성장을 위해 데이터 기반 교육성과 분석 포럼을 개최하여 협력 체계를 공고히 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안산대학교는 앞으로도 다양한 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 실무 역량과 국제 경쟁력을 겸비한 인재를 육성하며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춘 교육으로 지역과 사회의 미래를 선도해 나가겠습니다.